안녕하세요. 배달친구입니다. 오늘 그간에 비가 와가 파이네요. 비가 조금 많이 옵니다. 서울은. 다른 지방은 안 올 건데 오늘. 오늘 다른 지방은 안 옵니다. 서울만 옵니다. 아, 근데 조금 춥네. 잠바 하나 입고 입을 걸 잘못했네. 아이씨. 자, 한번 달려봅시다. 아이고, 진짜 오셨네. 야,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미안하잖아요. 저는 그냥 출근하는 거기 때문에 뭐 별다른 그게 없습니다. 그냥 비 온, 비 오고 그래가지고. 그래도 감사합니다. 뭐, 보셨죠? 구독자 지금 어저께 봤을 때보다 열 명 더 늘었죠. 어제 저녁에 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열 명 나죠. 백오십 몇 명이었는데 지금 백육십 몇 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거, 제가 볼 때는 쇼츠 많이 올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, 제가 그거, 그 쇼츠 올려놓는 거, 쇼츠에서 거의 뭐, 하루에 뭐, 한 이십 명씩 구독 나옵니다.
저도 지금 계속 쇼츠 하루에 아침에 보셨겠지만 아침에 쇼츠 하나 올려놓고 그래가 나오더라, 얘가. 예, 그 쇼츠가 아무래도 그 제가 볼 때는 빠릅니다. 지금 저 쇼츠 올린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늘었습니다, 구독자. 그래 뭐 전부 다 서로 서로 이래 도와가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제한, 저한테는 어 뭐라 그래야 돼, 이렇게 배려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저는 이제 고맙기는 뭐 한없이 고맙죠. 사람이 없습니다, 제 방에는. 제가 구독자가 그 좀 못 알리긴 못 알려죠, 다른 사람들에 비해가. 원래 저는 이제 다른 채널 똑같은 비슷한 채널 두 개 하다가 두 개 하다가 알고리즘을 안 타갖고 채널 구독자 한 이백 한 오십 명짜리 하나 없애고 이백육십 명짜리 채널 하나 없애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채널 두 개 없애고 새로 만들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유튜브는 뭐, 뭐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갖고 아는 사람들도 좀 많고요. 또 오토바이에 좀 특이하게 하고 댕기기 때문에 제 아는 사람들은 좀 압니다. 오토바이가 그냥 일반적이지 않, 않잖아요. 여기 와이퍼도 달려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그래요. 제 구독자 몇 명인가 보여줄까요? 그럼 백육십칠 명이었잖아요. 어제 백오십 몇 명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금방 는다니까요, 저는. 지금 이제, 이제 구백 명대네요. 저는 지금 이제 쇼츠 올리는 거 제가 봤는데 쇼츠 올리는지 한 육 일 정도 됐더라고요. 육 일. 방송한 지는 이제 아마 한 이십 일 채널, 채널 새로 팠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, 구독자가 그래 뭐 제처럼 막 하루에 열 명씩 안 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그 실방을 안 하고 놀아도 저 하루에 그 쇼츠 때문에 한 열 명 정도는 생깁니다. 그래, 그런 거 하려고 제가 그 준비했는데 마침 그 누가 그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, 저도. 그래, 이거 뭐 서로 서로 공유하려고, 좋은 정보 공유하려고 그런 거잖아요. 제 지금 그 음악 그 제 쇼츠 맞죠? 되게 많이 올려놨죠, 음악 그 그거 그래가지고 제 지금 그 구독자 금방 늡니다. 그런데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실시간 방송에는 들어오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. 그 쇼츠에서 그 구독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들어오실 거라요. 근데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차, 차후의 생각이고요. 일단 뭐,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천 명하고 뭐 사천 시간 캤나 그거부터 일단 채우고 뭐 생각하려고요. 뭐 제일 먼, 뭐라 해도 제일 먼저는 뭐 인정받아가 수입이 뭐 한 달에 이만 원이 생기고 이만 원 이렇게 생기면 그게 수입이잖아요. 그게, 그게 유튜브 하는 맛 아니겠습니까? 뭐 유튜브 방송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뭐 사천 시간은 뭐 그 채워놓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천 시간 뭐 밤새껏 방송 틀어놓으면 안 되겠습니까? 그래갖고 지금 활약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손, 손 시렵습니다. 비가 와갖고. 그래, 오토바이 타고 여 가갖고 노가다 하고 저녁에 저 배달, 오늘 저녁에 배달할 겁니다, 오늘은. 저도 잠은 그렇게 마, 많이 자는 편은 아닙니다. 항상 이 시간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 뭐라 그래야 됩니까? 뭐 항상 똑, 똑같은 패턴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게 또 일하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덕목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. 토요일 날은 사실상 좀 늦게까지 합니다. 일요일 날 그 노가다는 쉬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 매일 가면서 이래 방송하고 놉니다, 혼자. 근데 아, 오늘, 오늘 옷을 안, 안에 옷을 안 입었더만 춥네. 아, 옷을 잘못 입고 왔네. 그래, 언젠가는 하다 보면 또 알고리즘 탈 때도 있을 거고요. 또 안 탈 수도 있고요. 그래, 그거에 대해 갖고 너무 연연 안 하고요. 저 보면 제 휴대폰 그거, 그, 저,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 휴대폰 그거, 저 채팅창 크게 하는 거, 이거 올려놨더라 아닙니까? 이거는 저, 저, 손 누구 하시는 분이 몰라가지고, 저, 제가 실방 들어가니까 이거 모르, 모르겠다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그거 설명해갖고 올려놨는 겁니다. 쇼츠에 그냥. 뭐, 우리가 다 서로 서로 돕자고 하면서 그런 거는 나 몰라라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, 그래갖고 저는 뭐, 제 방송 안 할 때고 이렇다 보니까 제가 그 쇼츠 올려가지고 그 보시라고 그 올려놨습니다. 저는 뭐 그런 취지가 뭐 어차피 저도 제가 아무리 해도 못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 다른 사람이 설명으로 해가지고는 아무리 안 해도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진짜 만나갖고 초등학생한테 가르쳐 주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. 그래도 못하겠으면 또 할 수 없습니다. 다음에는 만나야 되죠. 만나갖고 해결해 줘야지. 그분도 저 경, 경기도권에 계시던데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세세하게 이렇게 잘 알려줘야 됩니다. 물론 뭐 그냥 얘기해도 잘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잘 알아듣습니다. 근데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. 그러고 영심님 저기 태유도 형님 방에 방 링크 있어요. 태유도 그 형님 방에 가면 그 구독 좀 해주시는데, 여기 제가 제 방에 태유도 형님 방 링크 달려 있거든요. 그 태유도 형님 방에 가, 가셔가지고 그거 그 막구독 좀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
그래 뭐 다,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실까봐 그래도 뭐 태교도님이 많이 이거 하시잖아요. 전부 다 방송하시는 분들은 자기 방송할 때는 남 방송 볼 리가 없습니다. 전부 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 뭐 구독자 사천 명씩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오래됐을 거고요. 저는 지금 이제 뭐, 뭐, 한 삼십 일 아직 안 됐구나. 한 이십 며칠째인데, 그래. 그래도 백 몇 명 해놨으면 많이 해놨는 것 같습니다. 그 링크 올라오면 보면 그 태조도 형님 그 링크 있습니다. 거기에 가지고 구독하셔갖고, 거기는 그, 그냥 술 드시면서든지 일하면서든지 그래. 구독하는 방입니다. 그 방은. 서로서로 그 나눔하는 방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그런 데서 대 만나면 저 같은 좋은 사람도 만나면 저는 이제 저 낮에 가면 할 일이 없어가지고 실시간 방송 많이 보고 있거든요. 저는 뭐 낮에는 저, 저 출근하는데 그냥 뭐 놀다시피 하기 때문에 저 유튜브 볼 시간이 많아가지고 그래야 금방 친해집니다. 저하고는. 방송할 때 저도 물론 뭐 알람 설정해놨지만 그 피면 자주 가겠습니다. 저도 뭐 빈말이 아니고요. 저는 이제 원래 저 건설 현장에서 그냥 일하는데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냥 그냥 저냥 일에 일하는 사람 아니거든요. 예, 기술자다 보니까 뭐 일 뭐 하루에 몇 시간 안 합니다. 그리고 노는 게 태반이기 때문에 유, 유튜브 그 하면 방송하면 제 자주 갑니다. 저는 저, 저기 보자. 하여튼 뭐 양껏 갑니다. 양껏 뭐 할 일이 없었어요.
그래, 방송하면 저도 답방 갈게요. 답방 가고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. 뭐, 뭐 여기서 만났지만 그래도 좀 친하게 지내고 뭐 합시다. 뭐 서로서로 도와, 도와야 되고 모르면 끌어줘야 되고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저도 뭐 잘은 모릅니다. 그래도 잘 한번 이끌어 가봅시다. 뭐 목표가 일단 뭐 전부 다 천 명 아닙니까? 천 명 하고 뭐 그 다음에 하든지 한번 해봅시다. 저도 좀 이따, 좀 이따 또 보십시오. 저는 자고, 자고, 자고 일어났는데도 구독자가 많이 생기고 이렇습니다. 그래, 그러면 됩니다. 내가 그, 그런데 안 가도 제가 이거 해결되겠더라고요, 구독자는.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누가 소개시켜주면, 아이고, 그 방에도 어떻게 방송하는가 싶어가지고 그런 게 궁금해가지고 갑니다, 저는. 대화도 하고, 그래, 뭐, 담비님 방에도 내가 자주 가는 담비님 방에도 그것도 뭐, 구독자만 사천 명 되지, 오는 사람은 몇 명 없잖아요. 그래. 그래도 제가 거기 이제 자주 갑니다. 자주 가는데, 그래, 다 그 채팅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한, 할 겁니다. 제가 가갖고 또 채팅 하나, 하나라도 치, 치드리면 서로 서로 고마운 겁니다. 영신님도 제, 제 방에 와갖고요, 채팅 하나 치주시잖아요. 이거 되게 고맙습니다. 그냥 계셔 주신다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제 방에는 뭐 아직까지 알고리즘이라 할 것도 없고 그 자체가 이제 뭐 없기 때문에 그냥 블랙박스라고 생각하고 타고 다닙니다. 아이고, 블랙박스라고 타고 다니는데, 아이고, 제가 좀 이따 저 현장 앞에 가갖고 내가 타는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영신님 계시지요? 영신님. 안 계시는가? 안 계셔도 또 할 수 없다 뭐. 내가 하는 일을 하는 거지 뭐. 그래도 뭐 오늘 아침에 뭐 그래도 조회수 한 개라도 있네. 야, 조회수 아예 없을 때도 있는데, 야.
참 출근할 것도 없다, 그죠? 출근 금방 다 했습니다. 뭐, 뭐 방송 키자 뭐 이십 분만 뭐 출근해버리니까요. 그래가 제가 저 앞에 가가지고 한 십 분 정도 그거 합니다. 십 분 정도 뭐 손님이 있으면 대화하고 손님이 없으면 그냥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네, 노가다 현장에 다 도착했습니다. 아유, 춥다. 순두그리하네. 제가 그 채팅상으로야 뭐 그냥 건설 현장에 노가다로 댕긴다 하지요. 제 이거, 이거, 이 장비, 이거 노란 장비 모는 운전 기사입니다. 이거 하늘에 있는 거 이거 저거 모는 기사입니다. 보셨는가 모르겠네. 영심님이 안 계시고 다른 분이 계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담배 하나 피우고 종방하고 밥, 밥 먹고 일하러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, 영심님 오늘 고맙습니다. 제가, 제가 영심님 방송할 때 제가 꼭 찾아뵐게요. 담배 하나 피우고 커피 마시면 퇴근해도 되겠어. 퇴, 퇴근이 아니지. 종방할 겁니다.
예, 추보가 안 되겠습니다. 종방하고. 어? 단민님이다. 우짠, 우짠 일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. 종방하려고 하니까 또 왔네. 나도 많이 늘었어요. 많이 늘었지. 어제 백오십 몇 명이었는데. 아이고, 일찍 일어났네요. 나는 다섯 시, 나, 나는 쇼츠를 저 올려놨는 게 네 시 돼갖고 올려놨나? 나도 네 시 돼가 일어났어요. 일어나가지고 쇼츠 그거 뭐 해갖고 쇼츠 올리고, 그래, 쇼츠 올려놓고, 그래 놓고 씻고, 그래갖고 나왔습니다. 저는 서울은 지금 비 옵니다. 제가 볼 때는 억수로 빨리 올라왔는 것 같습니다. 백몇 명 만드는데 지금 거의 뭐 제가 사월 십일일 날 채널을 다시 팠더라고요. 사월 십일일 날 팠고 저 쇼츠 영상 올린 거는 뭐 불과 뭐 한 일주일 그 태우도 형님 만나고 난 뒤에 올렸으니까 형님이 그 이래 한번 올리라 해갖고 한번 올리는데, 그래 그게 반응이 좋아요. 저는 구독자가 금방 늘더라고.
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택했고, 뭐 어디 가갖고, 물론 뭐 구독, 막 구독하는 것도 좋은데, 막 구독보다는 이제는 또 그거 하면서 막 구독하면 더 좋잖아요. 더 빨리 되고. 예, 그거는 또 낮에 보고, 이거는 내가 검색을 안 해봤는데 내가 요번에는 검색해갖고 한번 찾아가 볼게요. 이희진이네, 이희진. 이화진이네, 이화진이. 이화진 한번 검색해갖고 한번 가볼게요. 그래, 그래, 그래 하면 뭐, 구독자 뭐 일단 뭐 천 명 하면 뭐 실시간 방송하는 거야 뭐 틀어놓고 계속 자면 되잖아요. 근데 무음으로 해놓고 자야 되겠다. 코 고는 소리가 너무 많이 크게 나갖고 그 그래갖고는 안 되겠대. 맞지요, 담비님? <coughs> 담비님, 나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섯 시잖아. 여섯 시 때문에 밥 먹고 준비해야 돼요. 좀 이따가 우리 만나갖고 또 재밌게 대화합시다. 좀 이따 봐요. 방송해요. 그러면 방송할 때는 갈게요. 나는 종방해요. 예, 갑니다.